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책 강의 벌써 이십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이혼하는 사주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주제별 강의가 시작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혼하는 사주의 특징서부터 시작해갖고 결혼시기 잡는 법, 궁합 등 여러분들이 궁금, 궁금해하는 여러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이성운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길 바랍니다. 사주 분석할 때에는 누구든지 이성운은 궁금해해요. 백 퍼센트 이성운을 물어봅니다. 여러분들이 이성운에 대해서 답변을 못 하잖아요. 그렇다면은 훌륭한 상담가가 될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배우실 내용은 우리가 현장에서 그대로 써먹을 수 있는 내용이에요. 저의 이성운은 어때요? 저의 재물운은 어때요? 뭐 이런 식이거든요. 우리가 사주 상담을 하러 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같으면 어떤 걸 물어보시겠어요? 아, 제 이성운이 어때요? 저 돈 많이 벌 수 있어요. 이게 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성운이라는 것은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나에게 상담하러 오는 사람이 무조건 물어본다. 따라서 이성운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아야 되고, 대한민국에서 이성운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고 명확하고 확실하게 알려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백칠십육 페이지 이혼 가능성이 높은 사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까지 우리가 사주를 배웠어요. 그러면 아, 이 사주 명식을 보고 이성운에 대해서 파악을 하려면 어떤 걸 봐야 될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뭘 봐야겠어요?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배우자궁, 두 번째로 십성. 십성이라는 것은 남자는 재성, 여자는 관성이 되겠죠. 그리고 십 년 대운 일 년운을 봐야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요, 이 사람이 연주가 갑목인데 순행하니까 남성이네, 남성이네요. 갑진년 계유월 정해일 정미시 이런 사주를 갖고 있는데, 이 사람의 이성운을 보려면 첫 번째로 일지, 배우자궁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지가 충이라든가 원진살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불리한 위치에 있다. 그러면 이성운이 안 좋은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렇지는 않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사람이 정화일간이니까 남자의 경우에는 재성이죠. 그러면 금기운이란 말이에요. 재성운이 없거나 너무 많거나. 이분 같은 경우는 딱 하나 있죠. 월지에 하나가 있단 말이에요. 사주 원국만 봤을 때 이 정도면 여자운이 괜찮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분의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 이 사람이 결혼을 한다면 남자니까, 남자면은 이제 군대도 갔다 오고 요즘에는 대부분 대학을 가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스물여섯 살에서부터 서른다섯 살에 해당하는 이 병자대운, 이때가 이제 결혼 적령기가 되겠죠. 그리고 결혼을 좀 늦게 한다면 서른여섯 살에서부터 마흔다섯 살까지 정축대운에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병자대운과 정축대운, 이때의 운이 좀 좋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결혼을 하게 되는 일년운도 보셔야 되죠. 그래서 이 이성운을 볼 때에는 첫 번째 배우자궁, 두 번째 십성, 세 번째가 십년대운 일년운이다. 그리고 이 십년대운 일년운이 시기에 따른 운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시기에 따른 운이 뭐예요? 사주왕국은 자동차, 시기에 따른 운은 도로라고 했죠. 나의 내 주변 환경의 운을 나타내거든요. 십 년 대운 일 년 운이 괜찮게 흐른다? 그럼 내가 일이 좀 잘 풀린다. 불리하게 흐른다? 그럼 내가 좀 일이 잘 안 풀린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일이 잘 풀리고 안 풀리고 그게 뭐예요? 물론 내가 하는 일, 내가 뭐 사업을 한다든가 직장에서의 인간관계라든가 승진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겠지만, 나의 배우자와의 관계, 혹은 내가 미혼인데 좋은 이성을 잘 만나냐 못 만나냐, 이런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 환경의 운이라는 것은 나의 이성운이 될 가능성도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이성운을 볼 때에는 시기에 따른 운까지 같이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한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성운을 우리가 제대로 분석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혼하는 사주의 특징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이혼을 많이 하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한 사십 퍼센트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열 명 중에 서너 명이 이혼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지금 이혼율이 상당히 높은데 이혼하는 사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특징이 어떤 것인가 우리가 찾아보면 되겠죠. 지금 상담 들어오는 내용 중에 상당수가 저 이혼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이런 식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명식 중에 이혼한 사주가 상당히 많은데, 이 이혼한 사주들을 그러면 잘 조사를 해보면 특징이 나오겠죠. 그 특징을 많이 갖고 있으면, 이혼하는 사주가 갖고 있는 그 특징을 많이 갖고 있으면 그 사람은 이혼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정반대로 이혼하는 사주의 특징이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은 이혼할 가능성이 별로 없는 이성운이 좋은 사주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성운을 볼 때에는 이혼하는 사주의 특징을 봐야 된다고 했어요. 이혼하는 사주의 특징이 어떤 거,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지가 충이나 원진. 지금 여기 보시면 이분이 임인년 계축월 갑술일 무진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배우자궁이 진술충으로 정확하게 깨지고 있습니다. 배우자궁이 깨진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혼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을미년 무자월 갑자일 경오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배우자궁이 자수인데 옆에 있는 게 오화죠. 옆에 또 자수가 있으니까 이런 걸 쌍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배우자궁이 쌍충으로 깨지고 있습니다. 이혼한 남성입니다. 이분을 볼까요? 남편이 가출한 여성이에요. 그런데 무술년 신유월 경인일 정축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배우자궁이 인목이고 인유 원진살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즉 배우자궁이 충이나 원진일 때 이혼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원진이라는 건 뭐예요? 서로 싫어하는 거잖아. 충이라는 거 깨지는 거잖아. 근데 배우자궁이 그렇게 되니까 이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은 이혼을 많이 하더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남자는 재성, 여성은 관성이 없거나 세 개 이상일 때, 세 개 이상이라는 얘기는 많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 보세요. 기사년 병자월 경오일 계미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연주가 음인데 순행하니까 이분은 여성이잖아요. 배우자궁이 오화인데 좌우충이죠. 이 사람은 배우자궁도 충인데 경금일간에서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한 개, 두 개, 세 개나 됩니다. 이런 것을 관살혼잡이라고 하죠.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이 세 개 이상일 때는 꼭 남자를 세 명을 만난다. 이것보다는 남자가 많다는 얘기니까 결국은 한 남자에 만족을 못하고 이혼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죠. 그런데 이것을 또 새롭게 해석을 한다면 내 사주에 남자가 많다는 얘기는 그 여자분이 좀 매력적인 여성일 가능성이 높죠. 좀 예쁘다든가 뭐 남자의 관심을 끌만한 그런 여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일부 종사라는 기준에서 봤을 때는 불리하다고 봐야죠. 자, 이 남자분 보세요. 갑진년 무진월 병술일 계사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배우자궁도 진술충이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병화일간이니까 여자를 나타내는 게 금기운이잖아요. 재성운이. 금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아예 없거나 아예 없거나 너무 많거나 이럴 때에는 이혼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분도 보세요. 임술년 정미월 갑진일 무진시 이렇게 되어 있고 연주가 양인데 순행하고 있으니까 남성이죠. 근데 여기에 보시면 일간이 갑목인데 여자를 나타내는 토기운이 몇 개예요? 다섯 개나 됩니다. 다섯 개. 한 여자에 만족하기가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을 보면 대운이나 일년운이 충이나 원진, 불리한 운이 들어올 때, 지금 보시면은요, 무술년 신유월 경인일 정축시 이렇게 되어 있고 배우자궁이 인목인데 원진살이 형성이 되고 있지요. 그런데 지금 현재, 지금 현재가 이분이 이천십칠 년도였거든요. 그때에 원진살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남편과 이혼 위기에 있는 여성입니다. 오십구 세는 인신충, 육십 세는 인유원진 이렇게 되면서 충과 원진이 연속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특징으로 배우자를 나타내는 십성이 일지와 나란히 붙어 있을 때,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요, 지금 이분이 연주가 음인데 역행하고 있으니까 남성이잖아요. 그런데 계수일간이거든요. 계수일간일 때는 남자한테는 재성운이 여자니까 화기운이 이제 재성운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화기운이 나란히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여자가 두 명이 내 앞에 나란히 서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얘기는 한 여자에게 일부 종사하기가 어렵다, 이혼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자 입장에서 관성운이 이렇게 나란히 두 개 붙어 있을 때도 마찬가지라고 봐야죠. 일지를 포함해서 붙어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일주와 같은 기둥이 있을 때라고 나와 있는데요. 사주에서는 같은 글자가 들어온 걸, 들어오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그런데 같은 글자도 아니고 기둥 자체가 같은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일주가 기축일주인데 월주도 기축이에요. 이렇게 꼭 월주에만 오는 게 아니라 연주에 올 수도 있고 시주에 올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일주하고 똑같아야 돼요. 이럴 경우에는 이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여성의 일간이 남성을 상징하는 관성에 의해서 충을 당할 때, 지금 보시면은요, 을사년 계미월 갑술일 경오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분이 여성이거든요. 그런데 일간이 갑목이잖아요. 일간이 경금에 의해서 충을 당해요. 근데 경금이 뭐예요? 편관으로 남자를 상징합니다. 즉 남자에 의해서 내가 충을 당하는 거니까 일간이라는 건 나 자신을 나타내요. 갑목이 나 자신을 나타내는데 이 여자분이 남자에 의해서 충을 받는 거잖아요. 이혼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주 원국의 이성을 상징하는 재성운이나 관성운이 한 개나 두 개만 있을 때 적당하다고 봐야죠. 세 개부터는 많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가 있더라도 이것이 시주에만 딸랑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럴 때에는 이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시주라는 것은 노년기를 나타내거든요. 그러면 시주에 딸랑 하나가 있다는 얘기는 둘 중에 하나예요. 첫 번째는 내 또래에 비해서 아주 늦게 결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분이 뭐 한 마흔 돼가지고 결혼한다든가 뭐 삼십 대 후반에 결혼한다든가 이렇게 늦게 결혼하는 경우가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제때 결혼해요. 잘 살다가 이혼하거나 사별해요. 그래서 나이 든 다음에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은 시주에만 하나가 있어요. 지금 이 남자분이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하나만 있거든요. 지금 결혼해서 잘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혼했다가 나중에 중년 이후에 또 새로운 여자를 만날 가능성은 매우 높다. 즉 이혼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겁이 네 개 이상인 사주. 이분을 보시면 비견겁재에 해당하는 토기운이 네 개나 되잖아요. 전체 여덟 글자 중에 네 글자가 비겁이란 말이에요. 고집이 엄청 세다고 봐야 됩니다. 고집이 너무 세니까 어때요? 사람이랑 타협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분 같은 경우는 계축년, 계열, 계유일, 계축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수기운이 몇 개예요? 다섯 개나 됩니다. 비견겁재가 다섯 개나 돼요. 이혼한 여성입니다. 그리고 여자에 한해서 식상운이 세 개 이상일 때는요, 남자운이 불리하다고 봐야 됩니다. 식신상관운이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을 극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여자분처럼 식신상관운이 지금 네 개나 되는데 관성운은 하나도 없잖아요. 이런 사람일 경우에는 특히 심하다고 봐야죠. 그래서 원래 관성운이 많거나 없으면 이혼, 이혼할 가능성이 높은 거잖아요, 여자분이. 거기다가 식상운까지 많다. 그랬을 때에는 그 아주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 전업주부는 안 맞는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남자복은 없으면서 일을 하는 운은 식상운은 매우 강하니까 밖에 나가서 일을 해야지 전업주부는 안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을 보시면은요, 여자분인데 식신상관운이 다섯 개나 돼요. 그리고 남자를 나타내는 수기운은 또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그 이혼할 가능성이 높고, 이분은 사별한 여성이에요. 그래서 식상이 다섯 개로 너무 많다. 남자를 극하는 식상이 많을 때 여자에게는 이성운이 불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성운이 안 좋아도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있느냐? 지금 예를 든 것처럼 여러 가지 경우가 해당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성운이 좋은 사람보다 안 좋은 사람이 더 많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러면은 우울하게 살아야 되느냐? 그렇지 않죠. 이 사주명리학은 반드시 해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 조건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내가 적절한 시기, 그때 결혼을 하는데 누구랑 결혼을 하느냐? 나하고 궁합이 잘 맞는 사람. 즉 궁합이 잘 맞는 사람과 적절한 시기에 결혼을 하면 잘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이성운이 안 좋아도 잘 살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다음에는 적절한 결혼 시기는 어떻게 찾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성운을 파악할 때는 첫 번째로 배우자궁, 두 번째로 십성, 세 번째로 시기에 따른 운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혼하는 사주의 특징을 보면 배우자궁의 충이라든가 원진이라든가 여자의 경우에 관성이 없다든가 남자의 경우에 재성이 없다든가 혹은 너무 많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특징들이 뚜렷하게 나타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